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이십삼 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이십사 절 무리가 어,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이십오 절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고 난 다음 날 갈릴리 호숫가에서 일대 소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예수님들이 그 오병, 아, 그 무리들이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를 찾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바로 그, 어, 어, 벳새다 어, 이렇게에서 삿샅이 이제 수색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왜냐고 하면 어, 이렇게 제자들을 가버나움 쪽으로 보낼 때 예수님이 함께 배에 오른, 오르지 않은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아무리 어, 찾아봐도 예수님을 찾을 수 없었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 이 그 바다를 어, 걸어서 이제 제자들에게 가셔서 가버나움으로 가셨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들이 찾을 수 없게 되자 또 배를 타고 급하게 어, 호수 건너편인 어, 가버나움으로 올라 몰려오게 되었고요. 이렇게 어, 지금 예수를 찾기 위해서 막 이 강 이쪽에 왔다가 또 다시 저쪽으로 넘어오고 이렇게 소동을 벌이게 된 이유는 예수를 임금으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굉장히 흥분된 상태였습니다. 드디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을 찾자 반색을 하면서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이렇게 어, 정말 어, 지을 수 있는 최고로 행복한 표정, 어, 정말 그, 그 경의를 갖추어서 이렇게 예수를 맞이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열정적으로 자기를 찾아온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굉장히 냉담한 대답을 하셨습니다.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여러분, 그들은 오병이어라는 이 엄청난 표적 앞에서 예수님께서 참된 생명의 떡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이 어, 사실에 대해서는 관심이 전혀 없었고요. 이 이런 사람이 왕이 된다고 하면 우리는 식량 문제는 아무 문제가 없고, 또 식량 문제는 또 돈 문제고요. 돈 문제는 또 사실은 군사력과도 직결되어 있고요. 와, 이런 분을 왕으로 모신다고 하면 우리는 이제 그냥 어, 끝났어. 우리는 이제 뭐 식민지도 벗어날 것이고 온 세계의 부가 다 들어올 것이고 우리는 어, 이제 뭐 끝났어. 이런 어, 인간적인 이 썩어 없어질 양식에 대한 관심 때문에 이렇게 흥분해서 어, 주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주님 이 신자를 바라볼 때 반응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열정적으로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주님이 감동하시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주님 앞에 나오면서도 세상적인 어떤 성공, 내 어떤 응답, 어, 내 목표만을 위해서 혈안이 돼 있는 신자들을 보시면서 안타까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자, 어, 이십칠 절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십팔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시니. 자, 예수님의 책망 그리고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는 예수님의 권면 앞에서 겸연쩍어진 무리들은 마치 어, 그러면 어, 이렇게 예수님 어, 저희들을 오해하셨는데 저희들도 예수님 원하는 일 하, 하고 싶어요, 이런 취지로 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어, 질문하고 있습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는데요. 근데 이 질문도 사실은 어, 이렇게 뭐랄까요, 우리의 그 굉장히 중요한 한 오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해결책은요, 무엇이냐고 하면 어, 무엇을 하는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는 존재에 있는 것입니다. being의 문제이지 doing의 문제가 아닌데, 우리는 항상 어, 어, 뭐가 막히면 내가 뭐 할까요? 나 뭐 할까요? 자꾸 doing에서 답을 먼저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주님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이렇게 묻는 것에 대해서 어, 일에 대해서 물었는데 아들을 믿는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서로 핀트가 맞지 않는 것을 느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며 아주 분주히 뛰어다니는 것을 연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참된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어, 하나님의 어, 인치신 인자, 생명의 양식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자기 죄를 깨닫고 어, 돌이키고 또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지는 것, 내 존재가 변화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열정적으로 뭔가 일을 하고 혹은 또 헌금을 하고 혹은 무슨 금식을 하고 이게 아니라 믿는 것이다 라고 했고요. 믿는 거는 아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잖아요. 그죠? 예수가 누군지 알고 예수의 말을 믿고 믿기 때문에 돌이키고 돌이키다 보니까 내 존재가 변화되어지는 것, 이게 내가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큰 일을 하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놓으신 그 큰 일을 누리기 위해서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고 그 신뢰 가운데 나를 내어드려서 그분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야말로 평생 지치지 않고 자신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래서 그가 하는 일이 참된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이 보여주신 표적 앞에서 기적만을 생각하고 어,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이 세상에 썩어질 양식에 관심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흥분해서 소동을 일으키면서 예수를 찾고 있는 열광적인 무리들을 봅니다. 오늘날 예수를 향한 어, 열광과 예수를 향한 어, 소동이 일어날 정도의 어, 이렇게 그 찾고 있는 모습이 사실은 떡을 먹고 배불러 예수를 임금 삼고자 어, 수색하던 유대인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그들을 향해서 썩을 양식을 일하지, 위해서 일하지 말고 어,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잠잠히 주가 누군지 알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의 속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섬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에 나를 믿고 맡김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